안녕하세요 여러분, Nickhopper입니다. 오늘은 재택근무에 관련된 얘기를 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됐는데요. 제가 재택근무를 한 지 일 년 반 정도가 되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재택근무에 대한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는데 경험에 의해서 전달을 좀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제 의견을 어, 주관적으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재택근무 하면은 누구나 굉장히 꿈꾸는 일이죠. 신의 직장이라고 해야 될까? 가장 큰 장점은 출퇴근 시간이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 내가 출근을 해야 되는데 뭐 씻고 옷 입고 준비하고 회사까지 가는데 출근 시간이 삼십 분에서 한 시간이 걸린다고 하면은 출퇴근 왕복으로 하면 뭐 거의 한 시간에서 많게는 두 시간까지 세이빙이 가능한 거잖아요. 재택근무를 통해서. 그래서 시간 관리에 굉장한 장점이 있는 것 같고, 어, 이건 무시할 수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점심시간 같은 경우에 집밥을 먹을 수가 있잖아요. 내가 돈을 들이지 않고 집에서 간단하게 끼니를 해결할 수 있다. 때때로 간식 같은 경우도 챙겨 먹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시간 관리의 용이성이 첫 번째 가장 큰 장점 같고요. 두 번째 장점 같은 경우는 집중 업무 시간? 뭐라고 해야 될까? 일의 효율성을 높일 수 있는 집중 업무 시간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내가 일을 하는데 아무래도 재택근무를 하다 보니까 하루에 끝내야 되는 할당량이나 업무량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업무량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내가 어떻게든 최소한의 시간을 쓰면서 최대의 인풋을 넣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죠. 한두 시간 동안 엄청난 고도의 집중력으로 그 할당량을 끝내려고 하는 파워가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업무 초기에 오늘의 할당량의 대부분을 마무리하고 남는 시간에 이제 분배해서 여유롭게 할 수 있는, 이것도 어떻게 보면 시간 관리랑 연관이 있는 건가? 집중이 잘 되는 것 같아요. 그게 두 번째 장점이지 않나 생각을 하고요. 어, 세 번째 장점이라고 하면 일단 편해요. 복장도 편하고 마음가짐도 편하고 뭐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어, 똑같이 그 하루의 할당량이나 업무량을 채우지 못하면 어떡하지? 라는 그런 걱정이 어, 마음속에 있긴 하지만 그래도 상대적으로 일터에 나가서 받는 압박감이랑은 비교할 수 없는 편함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누가 이렇게 지켜보는 그런 환경이 아니라서 약간 심적으로 편하고 육체적으로도 편하다. 그렇게 장점을 세 가지를 꼽을 수가 있겠네요. 단점! 아, 이게 일 년 반이나 되다 보니까 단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재택근무를 오랫동안 안 해보신 분들은 느, 느끼실 수 없는 그런 단점들도 있을 것 같아요. 제가 한번 단점을 잘 설명을 해볼게요. 일단 첫 번째 단점은 사회생활의 부재라고 해야 될까? 그러니까 재택근무를 이렇게 오랫동안 하다 보면은 사람을 만날 일이 없어요. 그래서 내가 외출도 거의 안 하게 되고 사람을 만나려고 하지도 않고, 어, 이런 사회생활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그런 그 사람들 속에 섞여서 이루어지는 어떠한 상황들 자체가 이루어지지가 않습니다. 회식도 그렇고, 뭐 저는 원래 미국 회사라서 회식은 없지만 사람들과의 뭐 스몰 토크 이런 것들도 어, 내가 스몰 토크를 어떻게 하지? 뭐 이런 걸 까먹을 정도로, 그 정도로 잊어버려요. 사회적 동물인데 사회생활을 아예 망각하고 살아버리게 되는 거죠. 이게 길어지게 되다 보면 좀 고립되는 느낌이 좀 많이 들어요. 이건 어떻게 보면은 너무 길어지면 심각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는 그런 고립되는 느낌이 들게 됩니다. 그게 첫 번째 단점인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일상생활과 일하는 업무 생활이 점점 분리가 안 돼가기 시작해요. 이게 처음에는 아, 이 시간은 이때 이렇게 일하고 이렇게 처음에는 관리가 되게 잘 돼요. 한 육 개월, 일 년까지는 잘 되는 것 같아. 근데 일 년이 넘어가고 막 일 년 육 개월, 아, 막, 아, 그 사이가 되면은 막 내가 쉬고 있어도, 아, 근데 그 이메일 그때 왔었던 거 지금 해, 해야 되나? 그 같은 공간에 있으니까 내가 쉬던 공간에 어, 업무까지 같이 해버리면 약간 혼동이 와요. 제가 미국에서 재택근무를 했을 때는 일하는 방 따로, 어, 쉬는 방 따로 뭐 이렇게 탁탁탁 나눠져 있었거든요. 그래서 어느 정도 분리가 됐었던 것 같은데, 한국에 있으면서 느낀 거는 이제 내 방에서 어, 일도 하고 쉬기도 하고 뭐 그런 것들을 같이 하다 보니까 점점 구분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두 번째 단점인 것 같고, 세 번째 단점은 업무의 할당량이랑 그 하루에 끝내야 되는 업무량이 있다고 하더라도 이게 재택근무가 길어지다 보면 아, 이거 나중에 하면 되지, 약간 계속 미루게 되는, 뭔가 나태해지는 내 자신을 발견할 수가 있어요. 그게 딱 나도 모르게 내가 그걸 느끼는 순간, 어, 내가 왜 이러지? 어, 나 이런 사람이 아닌데? 이렇게 스스로 깨닫게 되는 순간이 오거든요. 이게 어쩔 수가 없나 봐요. 아무래도 편하고 내가 좀 쉬는 공간에 있다 보니까 약간 나태해지는 자기 자신을 발견할 수가 있다. 그래서 이렇게 단점들이 이렇게 있는데, 어, 재택근무가 이렇게 길어졌잖아요. 아니, 사실 그래서 지금 어, 변화가 필요한 시점이라고 제가 지금 생각이 들어서, 왜냐면 일 년 반 정도가 됐기 때문에 강남역 부근에 사무실을 얻었잖아요. 그래서 사무실에다가 아예 컴퓨터를 옮겨놨습니다. 그래서 사무실에 컴퓨터를 놓고 업무를 웬만하면은 이 사무실에 나와서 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집에 가서도 업무를 보긴 하지만 주 업무를 여기서 끝내고 이제 잔 업무를 집에 가서 하자라는 마음가짐으로 지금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아무래도 뭔가 내가 일이 잘 안 풀린다고 느낄 때는 이러한 환경적인 변화가 필요한 시점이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아무튼 오늘은 재택근무에 대한 얘기를 좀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마냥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계셨어 제 얘기가 좀 생소할 것 같아요. 네. 아, 배부른 소리 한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올 수도 있고, 근데 아무튼 이게 길어지다 보니까 아, 분명 단점도 있습니다. 하지만 재택근무랑 현장에서 할 수 있는 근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한다면 그래도 저는 재택근무를 <laughs> 선택할 것 같고요. 이런 식으로 환경을 바꿔주면서 내 자신을 스스로 컨트롤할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어, 환경도 바뀐 만큼 좀 여러 가지 썰들을 어, 생각을 해서 영상도 자주 만들어 보도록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빠이.